야, 낙엽 떨어진 거 봐. 너무 운치 있잖아. 이야, 장관이다. 이거 봐. 이야, 너무 멋지다. 단풍잎이 그냥, 와, 무슨 단풍 이불처럼 깔려있네. 뱀사골 힐링 야영장에 온 보람이 있네. 단풍 즐기려고 일부러 일로 왔더니, 와, 멋지다. 뱀사골 힐링 야영장을 통째로 전세 낸 것 같아. 아무도 안 들어와 있고 우리 혼자만 들어와 있잖아. 야, 그 햇살에 단풍이 빛나는 거 봐. 저쪽 계곡 건너로 비단길로는 단풍을 즐기려고 하는 사람들이 3, 3, 5 짝지어서 지금 아침부터 일찍 서둘러서 길을 걷고 있네요. 어제 오후 4시쯤 도착했는데 비가 와가지고 <laughs> 비옷을 입고 그리고 텐트를 쳤는데 밤새 비가 투둑투둑투둑투둑 내려가지고 빗소리 들으면서 텐트 안에서 아주 운치 있는 밤을 보냈네. 이야, 이거는 단풍 이불이다, 단풍 이불. 와, 와.
지리산 국립공원 관리사무소 직원분들이 나와서 아침 일찍부터 지금 또 수고를 하고 계시네요. 저쪽으로 계곡 건너로 지금 비단길로 사람들 가는 모습 보이시죠? 네, 걸어서 가을 단풍을 즐기기 위해서 지금 지리산에 멀리서 아마 오셨을 거예요. 서울, 부산, 뭐 이런 대전 할 거 없이 전국적으로. 우리 텐트 전경입니다. 아무도 없는 캠핑장에 너무나 호젓하고 좋아요. 따뜻한 모닥불이 온기를 주고.